우리 가문은 남다른 비밀이 있다. 누가 그랬던가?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고.
언니, 나 이제 뽀뽀 못해?
다만 나쁜 저주는 존재한다.
해나야, 삼촌 오늘 멋있지?
아니.
아빠보다 멋있지?
아니.
개구쟁이. 삼촌 갔다 올게.
응, 잘 갔다 와.
분명 아침에 멀쩡하게 인사하고 나간 삼촌이
삼촌, 나 백 점 맞았어!
개가 되어 돌아왔다.
이 똥개는 뭐야?
똥개 아니야. 우리 삼촌이야.
이름이 삼촌이야? 삼촌아, 손 줘봐, 손.
우리 삼촌 건들지 마라. 진짜 삼촌이라고.
에이, 뻥치지 마.
아니야. 우리 엄마가 우리 집 사람들은 뽀뽀하면 개로 변한다고 했어.
그럼 너도 뽀뽀하면 개로 변해?
어.
내가 보여주면 믿는다.